서울 칠월 이십일 일요일 어, 경주가 되겠습니다. 어, 나름대로 여기는 이제 부산하고 부산 육 경주, 서울 열 경주, 열여섯 경주가 총 펼쳐집니다. 자, 일요일은 어, 승부 경주 하고 싶으면 너무나도 많습니다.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떤 또 많이 하면 많이 한 뭐 어떻게 추려서 가야죠. 그래서 사 경주, 육 경주, 팔 경주, 구 경주, 부산은 이 경주, 오 경주. 메인은 구 경주가 되겠습니다. 아, 나름대로 마필 자체에 제가 또 놀이도 마필이 많이 나오는 만큼 이번 주 일요일만큼은 좋은 성적을 거둬서 어, 또 휴, 휴, 팬 여러분들도 휴가 가시는데 보탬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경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일요일 일 경주입니다. 아, 천이백 미터 국산 육군 경주가 되겠죠. 여기는 뭐 난타전 양상이 되겠는데 에, 확연히 또렷하게 변화 보이는 마필이 이번마 퀵앤 콰이어트입니다. 나름대로 왼발 자구보를 쓰는 마필인데 기본 걸음발이 뭐 꾸준한 걸음발을 어느 정도 보여줬는데 마필 분명히 상승세를 탔고 팔 전을 뛰는 동안 아무 능력을 보여주지 못했지만 이 마필은 제가 볼 땐 앞으로 크게 많이 뛸 마필은 아닙니다. 하지만 뭐 최근 최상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어, 나름대로 이제 임기현 기수에서 어, 주경현 기수로 안착을 했습니다. 요거는 뭐 충마로 추천드리고 가면 됩니다. 이건 무조건. 일 번마 로시난테가 직전 대비 좀 더 나아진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또 일 번 게이트 유리하고 음, 마필 자체는 직전 대비 좀 더 좋아져 있는 모습이고요. 사 번마 퍼펙트릴도 이 주 만에 출전이지만 마필 상태는 괜찮습니다. 안쪽 게이트고 거기에 육 번마 토캐피탈이 마필이 어느 정도 올라오니까 어, 문생 기수를 기승을 시켰습니다. 음, 기본 걸음발이 어느 정도 살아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퀵앤 콰이어트 강축으로 추천드리면서 일 번마 로시난테, 사 번마 퍼펙트딜, 육 번마 토캐피탈까지 자, 세 구멍으로 합식해드렸습니다. 자, 서울 이경주가 되겠습니다. 천 미터 국산 오 군 음, 삼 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. 일요일은 전반적으로 승부 경주로 가져가고 싶은 경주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게 이제 에, 그만큼 자신 있다는 얘기인데 뭐 자신 갖고 또 경마가 다 들어오는 건 아닌데 에, 제 마음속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이 경주가 그런 경주 하나입니다. 승부 경주는 아닌데 그래서 그런 일단 충마하고 단통으로 추천드리고 후차가 이제 현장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은 소로로는 강력한 충마입니다.
마필은 이제 지세가 이건 약간 그 좀 조금 오그라드는 그런 지세라고 이제 제 느낌인데 좀 특이, 약간 특이한 마필인데, 구 주 만에 출전했는데 마필은 뭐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. 오월 십칠일보다도 좋고 사월 십구일 우승할 때와 당시보다도 훈련의 완성도가 뛰어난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마필은 충마다 이거 놓고 이제 공략을 하는데, 여기서 지금 이제 제가 왜 한 방을 추천하면 오번마 동진태호를 좀 주목을 해보시고, 이건 뭐 능력이 다 드러난 마필입니다. 이거 인기 뭐 편성이 어느 정도 허접하니까 인기 조금 올 것 같은데 마필이 완전히 살아났습니다. 그래서 오월 십팔일 삼 착할 당시보다 더 좋은데, 그거 더 좋은 거 갖고 여기서 후차권에 되겠느냐 안 되느냐 따져보면 저는 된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일 번, 오 번, 일 번, 오 번은 한 방으로 추천드리면서 일 놓고 또 현장에서 현장 컨디션 좋은 놈 한두 구멍 방어하는 전략이 필요한 경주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일 번, 오 번 요거로 한 방으로 음, 추천드렸습니다. 자, 서울 상경주입니다. 천삼백 미터 국산 육군 삼 세 이상 경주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경주도, 어, 십 번마 질풍. 이건 제가 올해 방송에서도, 어, 조기 우승 마필 추천드렸는데, 이건 그냥, 이번엔 그냥 옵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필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오고, 이거는 이제 후착을 찾아야 되는데, 우선적으로 사 번마 머니데이가 눈에 띕니다. 어, 마필 자체가 최근 두 경기에서 아쉬운 걸음발을 보여줬는데 고개도 내려가고 어, 스포시 발바꿈이 상당히 부-, 부드러워졌습니다. 좀 끝걸음이 나온다는 이제 조교적 관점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뭐 그냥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필도 어, 제가 볼 때 특별한 사항이 없는 한. 거기에 이제 팔 번마 마이러닝도 꾸준한 걸음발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고요. 오 번마 퍼펙트 클론이 직전 경주부터 이제 변화가 왔는데, 에, 얼마만큼 이제 그 경, 완성 훈련의 완성도가 뛰어나에 따라서 어, 도전할 수 있는 양상입니다. 질풍 강축입니다. 요거 놓고 사 번마 머니데이, 오 번마 퍼펙트 클론, 팔 번마 마이러닝까지. 자, 머니데이를 좀 더 강하게 추천드렸습니다. 서울 사경주입니다. 천삼백 미터를 펼쳐지는 국산 오 군 경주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서울 첫 번째 승부경주인데, 여기는 이제 육 번마 마이티보이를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. 지난번에 승군전에서, 어, 걸음 보여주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어, 걸음이 완전히 살아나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마필 자체는 뭐 상당히 힘이 차 있는 그런 모습이고, 요거 놓고 이제 공략을 하는데, 여기는 이제 기본 편성상 배당이 높게 형성이 되는 그런 경주가 되겠습니다. 근데 후차권에 나름대로 어, 구보의 변화 시 확연하게 드러나는 그런 마필이 있어서 이거 뭐 중배당에 노릴 수, 노려볼 수 있겠다. 두 마리밖에 안 보입니다. 그냥 딱 그래서 뭐 이건 짭짤한 또 배당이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마이티보이 축으로 해서 자, 중배당을 노리는 경주가 되겠습니다.
자, 서울 오경주입니다. 천사백 미터 혼합 사군 경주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도 어, 나름대로 이제 욕심이 나는 경주인데, 에, 육 번마 천삼이가 인기 일 위입니다. 요건 이제 그 스포 모습만 이제 카메라에 찍힌 게 있어서 약간 강구보 하나 찍혔는데, 구보만 한 하나만 더 있으면 아주 확증을 잡겠는데, 이거 마필이 분명히 지난번보다 안 좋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분명히 안 좋고 어, 자꾸 튀는, 통통 튀는 듯한 느낌이 들고, 그래서 구보 모습이 지금 안, 봐, 안 보여서 또 조교 때 제대로 뛰지도 않았고요. 그래서 이거는 뭐 좀 불안하다. 빼지는 못합니다, 분명히. 근데 제가 이제 구, 확실한, 어, 정확한 그 안 된다 이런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요. 천사백을 그래서 뒤로 돌리고 충만한 칠 번만 영이 날랐습니다. 나름대로 마필이 너무나도 좋습니다. 지난번하고 여유까지 생겼습니다. 그럼 뭐 지난번보다 삼, 사 마신, 사, 오 마신 이상 더 띄워준다는 마필이거든요. 요건 됩니다, 이번에는. 그래서 요거 놓고 어, 문학의 앙코르가 강한 훈련 소환하면서 괜찮은 그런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또 이제 문세영 교수가 기승을 하고요. 그래서 영인알렉스를 축으로 문학의 앙코르 한 방, 천삼이는 현장 컨디션하면서 방어를 하든지 빼든지 하겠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뭐 천삼이는 일단 약간 불안, 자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. 어, 약간 불안하다 이런 느낌으로 영인알렉스를 강하게 추천드렸습니다. 서울 육경주가 되겠습니다. 천사백 미터 국산 사군 경주가 되겠습니다. 자, 일 번마 퓨전 코리아, 이 마필은 뭐 직전 경주 입상을 했고 여전히 좋은 그런 모습입니다. 어, 문세영 기수고 또 기승을 하고 있고, 자, 이거는 뭐 제가 볼 때 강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요거 놓고 이제 후착을 공략하는 경주인데, 에, 인기가 제가 볼 때는 오 위권 밖의 마필이 너무나도 변화를 보여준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제가 애초에 생각은 후착거리 지금 인기 순위 한 오, 육 위권 마필 그걸 충만해 놓고 가려는데 너무나도 변화가 또렷하니까 뭐 퓨전 코리아는 강력한 충마가 있는데 뭐 그럴 필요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한 방 때리고 뭐 거의 단통성을 때리고 방어하는 그런 전략입니다. 너무나도 그 후착권의 마필이 아주 재밌는 그런 모습이어서 인기를 이제 얼마나 모을지 제가 판단을 못하겠는데 분명히 열 배는 넘을 겁니다. 그래서 퓨전 코리아 놓고 제대로 변한 놈, 아주 재밌는 놈입니다. 한 방 때려 먹겠습니다. 자, 서울 칠 경주입니다. 천이백 미터 국산 삼 구 경주가 되겠습니다. 자, 이게는 이제 팔 번마 투어 캠프라는 강력한 축마가 있습니다. 어, 나름대로 마필 자체는 상당히 여유가 있고, 음, 힘이 찬 그런 마필이죠. 거기에 이제 삼 번마 인천 브루스, 나름대로 지난번에 적중해드린 경주인데, 에, 마필 상태는 뭐 여전히 좋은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마필이 뭐 여기 뭐 땡 하면 단독선에 갈 겁니다. 인천 브루스. 어, 마필 자체가 기본 걸음빨이 있고 마필이 좋아져 있기 때문에 선행가면 버티는 거죠. 팔 번 투어 캠프가 올라오고 그러면 끝나는 그런 그림.
하일리언이 이제 인기를 모을 텐데 이건 잘랄 수 있는 막건이고요. 어, 뒤도 좀 안 들어가고 약간 튑니다. 언뜻 보면 좋은 것 같이 보이는데 이건 뭐 삼, 사 착 잘해야 삼, 사 착 정도다. 그럼 뭐 다른 마필이 없습니다. 여기도. 그래서 삼 번 인천브루스, 팔 번 투어캠프, 자, 두 마리를 강하게 추천드렸습니다. 서울 팔 경주입니다. <clears throat> 천팔백 미터 혼합 삼 군 경주가 되겠습니다. 마필 어, 일곱 마리 뜁니다. 일곱 마리 뛰는데 여기는 분명히 제가 단통으로 갈 겁니다. 단통으로 갈 건데 지금 삼 번만 바다질주가 문세영 기수가 기승하고 그래서 인기를 많이 모읍니다. 요즘 불안한 구석이 좀 있다. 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나름대로 훈련 상태가 좋아진 두 놈이 딱 눈에 띕니다. 어, 단통으로 어, 제대로 승부를 보도록 하자. 바다질주는 제가 볼 때는 팔, 구십 퍼센트는 안 됩니다. 인기 일 위짜리인데 안 된다고 말씀드리는 조교가 비교했을 때 너무나도 또렷이 안 좋은 모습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 잘해야 삼, 사 착입니다. 이건 바다질주는. 그래서 훈련 상태가 좋아진 놈, 두 놈, 바다질주 자르고 단통으로 때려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서울 구경주입니다. 천구백 미터 국산 이 군 경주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나름대로 월요일날 제가, 어, 월요 방송한 경주인데, <clears throat> 제가 월요일날 이제 부전자전을 좋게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<laughs> 목요일날 보니까, 수요일날 보고 목요일날 보니까 D가 들 들어갑니다. 확연히. 아이고, 이거 실수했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, 이건 뭐 부전자전 인기 일 위일 것 같은데, 이건 뭐 자를 수 있는 마건 같습니다. 어, 자를 수 있는 것 맞고, 여기는 인기 마필들이 좀 불안한 구석, 구석이 있습니다. 그래서 훈련 상태가 좋아진 두 마리가 딱 눈에 띄어서 이거 중배당 한번 노려보자고, 노려볼 겁니다. 뭐 기본, 에, 걸음빨도 있는 그런 마필들이 좋아진 그런 경주. 또 그래서 이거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. 그러니까 부전자 잘할 수 있고요. 인기 일 위짜리. 에, 강대국도 좀 불안한 그런 측면이 있고. 그럼 나머지 마필들 중에 훈련 상태가 두 마리가 좋은 놈 딱 두 놈이 눈에 띕니다. 중배당이 예상되는데, 에, 상태가 두 마리가 너무나도 제 눈에 띄기 때문에 야 그냥 왔다 이렇게 싶을 정도인데 인기 맛도 인기 마필도 불안한 구석이 있고요. 그래서, 어, 훈련 상태 좋아진 두 놈, 여기 뭐 거의 단통성으로 중배당 한번 제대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십경주, 어, 혼합 일군 아시안 챌린지컵 예선입니다. 어, 여기는 이제 플라이 토킨이라는 강력한 축마가 있습니다. 천사백 미터, 어, 강한 마필이죠. 어, 이건 뭐 그, 그거 넘어가면 좀 힘든 마필인데 아주 계속해서 천사백에서 뛰, 놀고 있습니다. 편성만 찾아내고 찾고 있는 거죠. 마필 자체는 뭐 여전히 좋고 지난번보다도 더 여유가 있는 그런 모습, 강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와치빌리지가 문제인데 아치빌리지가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이번엔 좀 힘들다고 봅니다. 어, 좀 말이 좀, 어, 뒤도 좀 덜 들어가고 개운치 않습니다. 이거. 그래서 이건 뒤로 돌리는 마권이고. 지금 원더볼트가 조금 이상합니다. 그래서 인기 많이 모으는 마필인데 원더볼트도 큰 느낌이 안 오고, 지금 발전된 걸로 보이는 마필은 구 번마 황금탑입니다. 이거 승군전인데, 예, 나름대로 마필 자체는 상당히 여유가 있고 힘도 차 있는 그런 모습. 와치빌리지 정도는 뭐 아마 뭐 앞장을 뜨더라도 자를 수가 있는 마필인데 원더볼트가 좀 찝찝한 그런 구석이 있고요. 황금탑이 좋다. 그러면 플라이 토킨 넣고 황금탑 때리고 원더볼트 또 다른 좋아진 마필 방어하는 그런 전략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와치빌리지는 여기서 잘라드릴 수 있는 마필입니다. 자, 십 경주까지 예, 다 마쳤습니다. 나름대로 일요일은 이상하게 승부경주가 할 정도로 어, 많이 제 마음에 드는데, 하여튼 뭐 일요일 지난주 일요일 너무 제가 성적이 안 좋아서 어, 아주 노심초사하고 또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. 어, 아주 이번 일요일은 지난주 분패 꼭 만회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부산 일 경주입니다. 천 미터를 펼쳐지는 혼합사군 일요일 첫 번째 경주가 되겠습니다. 부산. <clears throat> 앞선에서 다 끝나는 그런 경주가 되지 않겠냐 싶은 됩니다. 일단 감동의 문은 삼 착 삼 착 했지만 이건 지난번보다 확연하게 도드라지게 좋아진 마필입니다. 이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, 삼 번마 비번마린도 지난번에 좀 아쉬운 걸음마를 보여줬지만 이거 센 마필입니다. 직전 대비 좋아져 있고 외래 오월 십일일 우승했을 당시보다 마필 상태가 더 좋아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여기 편성을 이렇게 보고 봤을 때도 그렇고 훈련 상태를 따져봐도 그렇고 감, 일 번마 감동의 문하고 삼 번 비보마린 외에는 다른 마필이 안 보입니다. 예, 육 번 프리스타 정도가 도전하는 양상인데 이렇게 훈련 상태가 완성도가 이렇게 또 좋은 그런 모습은 아니고요. 다른 마필들이 이제 얼마나 어, 많이 조금 좋아, 다른 마필들도 여기서 뭘 조금 좋아서는 안 되는 막 안 되고 많이 좋아 조시가 나야지 완전히 변화가 와야지 감동의 문하고 비보만을 이길 수 있는 그런 편성입니다. 이 번마 금포사모도 훈련 상태 백 퍼센트 아니고요. 그래서 여기는 일 번마 감동의 문과 삼 번마 비보마린 요거 단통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산 이경주입니다. 천사백 미터 국산 사군 부산 뭐 일요일 첫 번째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일 번마 스위트 스팟이라는 강력한 축마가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. 날필이 저는 이런 마필 빼는 걸 좋아하는데 뺄 수가 없습니다. 일 번 게이트고. 요거는 이제 후착 찾는 경주인데 의외로 여기가 후착이 은근히 좀 까다롭습니다. 요거는 그냥 싹 팔리는 경주인데 단통성으로 때려줄 만한 마필이 한두가 눈에 띕니다. 인기순위 한 사, 오위권 되는 마필인데 제가 이제 누누이 말씀드렸을 겁니다. 구보가 좋아지면 확증을 갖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구보의 변화가 딱 띄는 마필이 있습니다. 왼발 자구보를 쓰는 마필인데 너무나도 예전과 비교해봐도 확연히 똑 떨어지는, 요거는 뭐 그냥 왔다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.
그래서 배당도 뭐 한 여섯, 일곱 배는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. 그래서 스위트 스팟 놓고 단통성으로 훈련 좋아진 놈 제대로 한방 때려, 때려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산 삼 경주입니다. 천삼백 미터로 펼쳐진 국산 삼 군 경주가 되겠습니다. 어, 칠 번마 하이키, 나름대로 이거 마필은 어, 승군전을 치르는 마필입니다만 너무나도 좋습니다. 이거 어, 상승세 팍 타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<clears throat> 아주 여유있게 올 승군전이지만 뭐 자신있게 여유있게 온다 이렇게 제가 추천드릴 정도로 훈련 상태 좋다. 그럼 요거 놓고 이제 공략을 하자 이렇게 말씀드리는데, 일 번마 세레스가 나름대로 승군전이지만 지난번 비교적 여유있게 왔고 승군전 편성이 이렇게 뭘 세지 않는 그런 편성이라면 어, 훈련 상태 좋기 때문에 도전해볼 수 있는 마필이고, 팔 번마 나우히어가 직전 경주부터 이제 변화를 보여주기 시작했고 이 주 만에 출전이지만 좀 더 나아진 그런 모습이고요. 거기에 이제 에, 십 번마 금포미라클, 자, 삼 연승 도전하는 마필입니다. 승군전으로서 나름대로 그 여전히 좋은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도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칠 번마 하이킥은 여기서 됩니다. 요거 놓고 일 번마 세레스, 팔 번마 나우이어, 십 번마 금포 미라클까지, 자, 세 구멍입니다. 자, 부산 사 경주입니다. 지티, 지씨티씨 에, 트로피 암말 경주가 되겠습니다. 발음이 잘 안 되네요. 자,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충만을 좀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오 번마 우승 찬스입니다. 이 마필은 지난번에 아주 최선 다할 말머리로 떳떳하게 이겼습니다. 자, 은근히 좀 센 편성을 만났는데, 에, 마필 자체가 여기 이제 복인데 지난번보다 확연히, 확연히 좋아진 그런 모습입니다. 우승 찬스란 마필은 저는 아주 그렇게 센 마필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암말 편성이고 우승 찬스가 지난번보다 더 좋아진 상태에서 요 경주에 임하게 됩니다. 요것도 이제 복이죠. 어, 마주도 그렇고 조교사도 그렇고 그게 복입니다. 근데 우승 찬스는 뭐 D가 확연히 더 들어가는 게 보이니까 이건 강추이다. 저는 이렇게 강하게 추천드리고요. 이거는 이제 후착을 찾아가는 게 이제 이번 경주의 맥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, 우선적으로 칠 번마 미지마고가 마필도 계속해서 아쉬운 걸음발을 보여주는데, 어, 요 경주 대비 좀 훈련을 열심히 했습니다. 나름대로 지구력을 보강을 했고 미지마고 조금만 더 뛰어주면 이거 되는 마필이죠. 거기에 이제 칠 번마, 아, 구 번마 스위트 뮤직이 최근 이제 계속해서 아쉬운 걸음발을 보여줬는데 나름, 어, 중에서도 안정돼 있고 좀 더 여유 있는 그런 모습이어서, 어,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고, 십일 번마 미스킥도, 어, 지난번에 재검 받고 나왔는데 경주 적응했고요. 어, 나름대로, 음, 훈련이 좀 약하다는 측면이 있는데, 음, 자세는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이거 이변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마필이고, 그래서 우승 찬스는 강축으로 볼 때 칠 번마 미지마고 구 번마 스위트뮤직, 십일 번마 미스킥까지 세 구멍입니다.
자, 부산 오경주, 어, 일요일 오경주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. 광역시장배죠. 어, 자, 서울 마필들도 내려갔고 대거 어, 열다섯 마리가 이제 게이트를 꽉 채웠습니다. 자, 여기서 저는 이제 과감하게 한번 제 소신껏 음, 승부경주로 도전하고자 합니다. 우선적으로 이제 이 번만 감동의 바다, 이 마필이 올대가리짜리입니다. 다른 지난번 뭐 십일 마신, 그 전자는 또 칠 마신 아주 뭐 여유있게 우승을 했던 마필입니다. 아마 어 뭐 여기는 뭐 누가 봐도 이걸 어떻게 빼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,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마필은 기계가 아닙니다. 그래서 어 훈련 상태 몸이 좀 컨디션이 안 좋으면 그만큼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조금 뭐 약간 안 좋거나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꾸역꾸역 뛰겠지만 어 표가 나게 안 좋으면은 못 뛰는 게 또 마필입니다. 근데 감동의 바다는 제가 볼 때 지난번보다 확연히 안 좋고요. 삼월 십오일인가요? 그때 뛸 때도 이렇게 그때부터 확연히 안 좋습니다. 그럼 이제 얼마만큼 안 좋으냐는 뭐 제가 이제 그걸 따질 수는 없습니다. 그건 뭐 제가 뭐 어 신도 아니고, 근데 분명히 그때 당시보다 안 좋다 이겁니다. 근데 이 레이스가 은근히 센 편성입니다. 그럼 이거 잘라볼 수도 있지 않냐 판단됩니다. 마필 자체는 이거 자르면 배당입니다. 이거는 분명히 배당이고, 저는 이렇게 조교의 감으로 볼 때 물론 이제 감동을 받아가 올 수도 있습니다. 올 수도 있는데 이럴 때 못 자르면 못 자릅니다. 배당도 안 나오고. 뭐 제가 배당을 노리게 자르자는 게 아니라 마필 상태가 제 눈에 분명히 안 좋습니다. 이 정도 컨디션이면 안 된다 느낄 정도로 뭐 저는 소신이 확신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감동의 바다를 뺀다고 이렇게 그 어떤 예상가들, 어느 예상가, 뭐 사람, 예상가들이 나와서 하는 어, 예상가는 없을 겁니다. 근데 저, 저는 조교 동영상 비교 분석 제대로 하는 사람이고, 또 가끔가다 제가 빼드리고 맞추고 또 어, 나쁘, 인기만 나쁘다는데 대체로 우승 일 등 온 적도 있습니다. 아주 얼, 그때는 아주 뒷골이 땡기고 아주 뭐 얼굴이 후끈후끈 거리는데, 그런 경험들이 제가 이제 밑바탕이 되다 보니까 감동의 바다는 이번에 좀 제 소신껏 분명히 저는 뭐 제 마음속에는 이거 구십, 구십구 퍼센트 안 된다 이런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번 어, 팬 여러분한테 같이 한번 빼고 뭐 승부경주로 같이 해요. 한번 해보자 이런 어, 추천을 드리고 싶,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러면 감동의 바다를 이제 자르고, 충마는 여기서 안정적인 충마는 어, 십삼 번 마리대물입니다. 자, 이거는 제가 서울에 있으면서 관찰을 했죠. 계속 자료도 많습니다. 마리대물, 이 마필은 오십 조, 오십 조에 있던 마필 이제 일 조로 가서 이제 다시 제 전성기로 만난 마필인데, 지난번에 우승을 하고 나서 마필이 더 좋아진 그런 모습이에요.
요거는 제가 볼 때는 지난번보다 더 뛰고, 어, 이제는 뭐 요거 마리대물 상태가 제가 볼 때는 뭐 최근 중 최상의 컨디션이기 때문에 이 차가량은 무조건 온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 놓고 자, 중배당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, 어, 어떻든 뭐 저는 뭐 조교로 소신 있게 가는 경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좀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, 에, 감동메달 자르고, 어, 자르고 십삼 번 마리댐을 축으로 자, 중배당을 한번 제대로 노려보는 또 도전해보는 승경주가 되겠습니다. 자, 부산 육경주가 되겠습니다. 천육백 미터 국산 삼 군 경주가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인기마 접전 구도 속에서 큰 뭐 배당 가능성 없는데 여기서 강력한 축만 사 번만 질주의 바다입니다. 지난번에 워낙 여유있게 이 착을 왔고, 어, 마필 자체는 뭐 지난번보다는 확연하게 걸음발이 늘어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이거는 뭐 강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마필 자체는 괜찮습니다. 육, 육 번마 클린 강자가 뭐 여전히 괜찮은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, 훈련 강도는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만 마필 자체는 뭐, 어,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, 이제 팔 번마 천하올림도 지난번에 입상을 실패를 했는데 나름대로 신경을 많이 썼던 그런 부분입니다. 십 주 만에 출전이지만, 음, 훈련 상태는 뭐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, 조교보가 나름대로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. 십 번마 이제 위대한, 아, 구 번마 레드호크, 어, 이 마필도 지난번에 보면 약간 늦발을 했습니다. 이 마필이 늦발하고 초반에 좀 무리를 좀 했는데 강하게 추진하면서 요거는 가만히 편하게 이제 뛰는 마필 같습니다. 근데 훈련 상태도 지구력을 보강하고 나온 마필이기 때문에 배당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래서 질주의 바다 축으로 육 번마 클린 강자, 팔 번마 천하올림, 구 번마 레드호크까지 요 세 구멍이면 정리가 되겠습니다.